쭉 갈게요. 구십삼 번이요. 자, 일 번 봐요. 자, 마이너스 이 오를 지나고요. 자, U벡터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게 방향 벡터란 뜻이죠. 그죠? 바로 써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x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이가요. 사분의 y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바로 써야 돼. 방향 벡터의 성분, 지나는 좌표의 빼기 형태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뭐야? 결국에는 이걸 우리가 A점이라고 했을 때요. 어떻게 쓰면 돼요? 에이피 벡터가 T배의 U 벡터가 됩니다. 그럼 요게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죠. 위치 벡터에. 맞아요? 그럼 요게 성분이 X랑 Y가 될 거고요. 빼기 마이너스 이 오가 될 테니까요. 그럼 요게 이렇게 됩니까? X 플러스 이, Y 마이너스 오. 그게 마이너스 삼 티, 사 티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고요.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으니까 바로 나와야 돼, 이렇게. 됐죠? 그럼 뭐 이번은 니네가 해보면 되겠지. 어? 근데 잘 봐봐. 이번에 이 문제가 되는 게 있어요. 이번에요. 삼 마이너스 이고요. 이 U벡터가 이 영이야. 이 문제가 있지. 분모에 영이 못 들어가요. 분모에 영이 못 들어가지. 이거 그림을 좀 그리면요. 이 영이라는 이 방향 벡터가 이거거든요. 그럼 삼 마이너스 이니까 삼 마이너스 이면은 대충 어디에 있어요? 아, 여기쯤에 있죠. 그 얘는 그냥 쓰면 안 되고 그냥 이거야. 그냥 y는 마이너스 이예요, 이거는. 왜냐면 이게 방향 벡터가 영인데 영이 분모에 들어갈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수식으로 구현을 못 한다는 거야. 그냥 그림을 그려서 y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됐습니까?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 그럼 구십사 번 같은 거 봐봐요. 여기는 A랑 B라는 점이 나와 있을 때 구십사 번 보시면요. 하나만 해볼게요. 일 번이요. 어... 뭐 하나만 해보면 되겠지. 구십사 번 일 번. 자, A라는 점이 일 마이너스 일이고요. B라는 점이요. 이 마이너스 오야. 그럼 결국에는 A, B 벡터가 이 직선에 뭐가 되는 거예요? 방향 벡터가 되는 거겠지. 그냥 A점에서 B점을 바라본 그 벡터가 방향 벡터가 될 거고요. 그 방향 벡터가 이렇게 되는 거 보입니까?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그럼 지나는 한 점 나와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쓰면 답 나오겠죠. 삼분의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y 플러스 일이 됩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쓰셔야 되죠. 삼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y 플러스 오가 됩니다.
선생님, 다른데요, 이게요? 같을까요? 정리하면 같겠지. 정리 한번 해볼까? 이거 같은지 안 같은지? 얘네 의심병이 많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가요. 삼 와이 더하기 삼 나오죠? 그죠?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이 영 나옵니까? 얘 정리해볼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팔이요. 삼 와이 더하기 십오 나와요? 네? 다르네? 뭘 잘못했지? 어머, 방향 벡터가 왜 이게 삼이야? 일이지. 이거에서 이거 갔는데 멍청아. 일이지. 일이지. 죄송해요. 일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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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지. 이거 얼마 나와 그러면은? y 더하기 일 나오니까 이렇게. 아우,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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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더하기 오가 나오죠. 이게요. 이러면은 같지. 그치? 이러면은 얘가 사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될 거고요. 얘도 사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네요. 그죠? 그럼 지난 두 점 갖고 기울기를 구하는 대신에 방향 벡터를 기울기로서 표현하면 된다고요. 봐봐. 무슨 점을 잡든지 간에 똑같이 나오잖아요. 결국 정리하면은. 똑같은 식이라고요. 됐죠? 그럼 구십오 번은 뭐 안 해도 되겠죠. 근데 구십오 번에 이 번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이 번이라고 나와 있으면요. 구십오 번에 이 번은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요? 구십오 번에 이 번이요. 일 번은 뭐 계속 했던 얘기니까 이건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요. 구십오 번에 이 번은 법선 벡터가 나와 있죠. 이 일을 지나고 법선 벡터가 성분이 사랑 칠이래요. 그럼 이거 못 외우겠으면은 그냥 이렇게 써. 그림을 그리세요. 이렇게요. 이 일이 있고 여기 지나는 점 x, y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 벡터가 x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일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는 벡터가 되겠죠. m 벡터가 이거야. 사 칠. 아, 선생님 방향이 안 맞는데요? 아니, 그림만 맞으면 되지. 수직을 이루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그건 이거랑 이거랑 내적을 해서요. 네 배 x 마이너스 이, 일곱 배 y 마이너스 일이 얼마가 되면 돼요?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요 사랑 요 칠이 뭐가 되는 거야? 결국에는 법선 벡터의 성분이 되는 거고요. 기울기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칠분의 사가 되는 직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구십육 번이요. 이거 지울게요. 이거 지워야 되죠? 구십사 번 이번이요? 자, 구십육 번이요. 보면은 이제 이런 게 나와 있어요. x가 이분의 y 마이너스 일이고요. 삼분의 x 플러스 육이 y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나와 있어요. 자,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랍니다. 그럼 이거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입니까? x 마이너스 제로라고요? 그럼 이 녀석은 방향 벡터가 뭐예요?
일이랑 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을 거고요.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있던 직선이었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 얘는요. 여기 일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으니까 이 녀석의 방향 벡터는요. 삼과 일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던 벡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라는 점을 지나고 있었겠죠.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랍니다. 그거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결국 중요한 게 이 방향 벡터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세타 값을 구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럼 유원 벡터, 그러니까 유원 벡터가 이거고요. 유투 벡터가 만약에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유원 벡터와 유투 벡터가 이루고 있는 요 예각의 크기 세타를 구하라는 것과 똑같은 거니, 그럼 유원 벡터 내적 유투 벡터를 해주게 되면은 벡터의 내적에 의해서요. 유원 벡터의 크기, 유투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코사인, 여기 유원 벡터 크기 얼마예요? 이거 일이지. 유투 벡터 크기 얼마야? 오, 이거 되게 크게 나온다. 루트 사십이 됩니까? 그럼 루트 사십이니까 이 루트 십이 돼요, 여기요? 이렇게 돼요? 그 녀석이 성분끼리 곱한 거에 합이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보입니까? 근데 뭘 구하라 그랬어요? 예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 이게 예각의 크기가 나와? 아, 멍청이! 이게, 이게, 이건 지나는 점이잖아, 씨. 이거 지나는 점이잖아. 이거 얼마 나와야 돼? 크기가. 루트 오가 나와야 되고, 씨, 밥 멍청이. 루트 십이 나와야지. 그치? 그리고 얘랑 얘끼리 곱하고 얘랑 얘끼리 곱한 거니까 이게 얼마가 나와야 돼? 오가 나와야 됩니까? 이렇게요? 아이씨, 이상한 짓 하고 있어. 그치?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나옵니까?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오 루트 이가 나옵니까? 그럼 오 루트 이분의 오가 될 테니까 슉슉 옆에 나오면은 이루고 있는 얘가 크기가 몇 도야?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방향 벡터의 내적을 이용하면요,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를 계산하는 게 조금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쉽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괜찮아요? 뭐 구십칠 번은 니네가 해보면 되겠죠? 이거, 이거 방정식 형태니까 이제 이거는 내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구십팔 번도 계속 요 유형이랑 똑같은 문제니까요. 안 해도 되겠죠, 이거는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반복이에요. 구십구 번 계속 반복이야. 계속 반복이지. 아, 근데 요거 조금 신경 쓰이는데 구십칠 번이 살짝 어려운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반복된 유형이니까 요거 하나만 해보죠. 구십칠 번이요. 계속 똑같은 유형 반복인데요. 자, 구십칠 번이요. 자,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거기 지금 보면은 직선 엘이 나와 있는데 이 녀석은 방향 벡터가요. 방향 벡터가 일, 케이가 될 거고요. 성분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니까 뭐 일, 마이너스 칠을 지납니다. 점은 우리한테 중요한 게 아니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 n의 방향 벡터가 뭐냐면요. 이 n의 방향 벡터 유투 벡터를 제가 이렇게 정의할게요. k, 일이 됩니다.
그죠? 자, 두 엘엠이 이루고 있는 얘가 크기가 육십 도라 그랬으니까요. 그럼 유 원 벡터 내적 유 투 벡터를 하게 되면요. 이게 유 원 벡터 크기에 유 투 벡터 크기에 코사인 세타인데 그 각도가 육십 도를 이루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같은 벡터, 지금 이게 같은 성분끼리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우리가 성분이 표현되는 상태에서 이 케이가 될 거고요. 요건 얼마가 되겠어요? 루트 케이제곱 플러스 일. 이것도 얼마? 루트 케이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곱하면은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 되니까 이렇게요? 그죠? 그럼 코사인 육십 도니까 얼마예요? 이분의 일. 그래서 결과적으로요, 이 케이라는 아이가요, 이분의 케이제곱 플러스 일과 같습니다. 이걸 만족하는 양수 케이를 구하라는 거죠. 그죠? 오, 숫자가 되게 지저분하게 나오네. 사 케이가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 될 테니까요. 그럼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일이 영이 되겠죠? 그럼 케이가 얼마 나옵니까? 이거 짝수 보내고 있으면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요. 얼마 나와요? 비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나옵니까? 이렇게요? 그쵸? 아, 모두 구하시로 했으니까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답이 다 되겠네요. 둘 다 양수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요. 어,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구십팔 번도 다 똑같은 문제니까 패스. 구십구 번도 그냥 숫자만 바뀌어 있는 예제니까 패스. 백 번도 법선 벡터에 해당되는 얘기 제가 계속 했었죠. 이것도요. 음. 백일 번 한번 볼게요. 백일 번이요. 자, 백일 번 보면요. 자, 지금 벡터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나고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봐봐요. 일 번에. 자, 일 번 보시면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이는 영을 지나는, 그러니까 이거에 평행한 직선을 구하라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요 이랑 빼기 삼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뭐라 그랬어요? 법선 벡터라 그랬었지? 이 녀석의 법선 벡터가요, 성분이 이랑 마이너스 삼이었다는 거야. 그럼 이 녀석과 평행한 직선을 구하라 그랬는데 그 평행한 직선이 무슨 점을 지나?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나고 있죠. 그럼 요걸 우리가 A점이라고 했을 때 뭔가 움직이는 점 P점이 있으면요, 결국에는 에이피 벡터 내적 N 벡터를 했을 때 그 녀석이 영이 되면 되지. 평행한 직선이니까 법선 벡터도 어때야 돼요? 같은 벡터가 돼야 되겠지. 법선 벡터도 아니면 평행하던가. 요거 만족하는 벡터 구하면 답 되겠네요. 그쵸? 그럼 요게 이렇게 나옵니까? 요거 계산하면은 에이피 벡터가 x 플러스 일, 그냥 x 마이너스 일이고 y 마이너, y 더하기, 아니야, x 플러스 일이고 y 마이너스 사가 될 테니까요. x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사. 이게요. 내적에 이랑 마이너스 삼이랑 성분을 갖고 있으니까 두 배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세 배의 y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됩니다. 라고 쓰면요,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되면서 무슨 점을 지나요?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이 번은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번은요? 이 번은요? 삼분의 일 마이너스 x랑 이분의 y 마이너스 일이랑 같다라는 이런 직선이 있어요. 그리고 방향 벡터가 뭐예요? 삼이랑 이라고 쓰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 마이너스가 여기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를 요렇게 끄집어내셔서요. 얘는 방향 벡터가 마이너스 삼과 이가 되는 거야. 그치? 그 얘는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요? 이거의 수직인 직선을 구하라 그랬지? 이거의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 이렇게요. 그죠? 그러면 얘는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무슨 점을 지나요? 수직인 직선이니까? 수직인 직선이니까 이건 아무거나 찾는 것 같은데 그냥 아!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난다라고 했지? 그치? 그러면은 요 방향 벡터가 마이너스 삼이랑 이가 되는데요. 지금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난대요. 그럼 법선 벡터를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 이 방향 벡터랑 내적을 했을 때 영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잖아. 뭐라고 쓸래요? 이 m 벡터는요? 이 m 벡터 뭐라고 쓸래요? 그냥 아무렇게나 써요. 음, 뭐라고 쓸까? 뭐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까? 이렇게 성분을요? 그럼 요 방향 벡터랑 수직인 성분 중에 이렇게 내적하면 영 되는 거니까 아무렇게나 써도 되잖아. 어차피 나중에 약분될 거 다 날아갈 테니까. 그치? 그럼 이렇게 써놓고요. 이 m 벡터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이 직선의 수직인 방향 벡터가 되는 거지, 얘가 곧. 그치? 그럼 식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분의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분의 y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봐봐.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지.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 나와? 이분의 마이너스 삼 나오면 잠깐 뭐가 좀 이상한데? 뭐가 좀 이상한데? 아, 뭐가 좀 이상한데요? 아니지. 여기가 부호가 하나가 플러스가 돼야지. 죄송해요. 그래야 이게 내적을 했을 때 영 될 거 아니야. 더하면은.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수직인 직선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백이 번이요? 벡터를 이용해서요? 음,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백이 번? 자, L이 이렇게 있어요. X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y야. 그럼 이거 이렇게 좀 바꿀게요. 일분의 x 마이너스 제로가요. 이분의 이 마이너스 y죠? 그럼 마이너스 이렇게 끄집어내면 y 마이너스 이가 됩니까? 이렇게요? 그럼 요 직선은요. 방향 벡터가 일과 마이너스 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고요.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죠? 이렇게요.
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과정을 구하래요. 삼 마이너스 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바꾸세요. 이렇게요. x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 <coughs> x를 t라고 쓸 수 있고요. y를요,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이게 지금 뭐야? 이거 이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한 점을 지금 이렇게 표현한 거지? 그치? 그럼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요? 삼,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 그럼 뭐 하면 되겠어요? 최소값 구하면 되는 거겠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요. 이건 내가 계산할 필요 없겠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해갖고 이 차 함수 나올 거 아니야? 그 거리가 최소가 되는 부분, t값 찾으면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예. 다음 백삼 번이요. 자, 백삼 번이요. 자, 백삼 번 보면요. 자, 엘원과 엘투의 방향 벡터가 유원, 유투고요. 법선 벡터가 엔원, 엔투라고 나왔어요. 그럼 봐봐요. 자, 제가 엘원을 대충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엘원의 지금 방향 벡터가 유원 벡터야. 이렇게요. 그 다음에 대충 뭐 엘투를 이렇게 쓸게요. 엘투가 이루고 있는 방향 벡터가 뭐 유투 벡터입니다. 그리고요, 두 벡터가 지금 각각 법선 벡터가 엔원 벡터, 엔투 벡터로 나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법선 벡터, 그 다음에 이렇게 법선 벡터, 수직, 수직 이렇게요. 그럼 이제 봐봐요. 유원 벡터랑 유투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요, 세타라고 이렇게 두자입니다. 두 방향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도를 세타라고 했을 때요, 어, 법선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래요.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백팔십 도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요 각도 표현하는 거잖아요. 요 각도요. 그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 왜냐면 요것도 구십 도, 요것도 구십 도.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몇 도? 삼백육십 도. 그러니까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되겠죠. 됐죠? 됐어요? 이번 문제 봐봐요. 이건 봐봐. 이번 문제 보면은 이번 문제가 이거죠. 이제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래요. 이렇게 표현돼 있으면은 무슨 벡터가 딱 떠올라야 돼? 얘는 일과 마이너스 삼이 이 직선의 무슨 벡터? 수직인 법선 벡터요. 법선 벡터의 성분이 일이랑 마이너스 삼이 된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끄집어낼게요. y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럼 이 녀석은 방향 벡터가 이랑 마이너스 일이죠. 맞아요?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래요. 자, 그럼 봐봐. 이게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지. 자, 아무렇게나 그릴게요. U 벡터. 그 다음에 이 벡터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릴게요. 대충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그럼 봐봐. 요 N벡터의 수직인 뭔가 벡터가 이렇게 있었겠지. 수직인 직선이니까요. 그럼 N벡터를요 이렇게 쓸게요. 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U벡터가 이랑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뭘 구하라 그랬어요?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지. 그럼 결국엔 내가 원하는 거는 이걸 구하라는 거 아니야? 이걸 구하라는 거지. 이 노란색 직선과 이 직선이 이루고 있는 이 세타를 구하라는 거잖아. 근데 지금 결국 내가 해야 될 거는 법선 벡터랑 방향 벡터를 갖고 파악해야 되는 거지. 그럼 법선 벡터랑 방향 벡터가 이루고 있는 요 각도의 크기를 계산하면 요 각도를 계산한 거죠, 우리가요. 맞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요 각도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이 각도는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은 이 벡터랑 이 벡터의 내적을 하게 되면요. U 벡터 내적 N 벡터를 딱 하게 되면은 방향 벡터의 크기에 N 벡터의 크기의 사이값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계산을 해야 되겠지. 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이거 갖고 나면 뭐 나와요? 사인 세타를 계산하라는 거겠죠, 결국에는. 그렇죠? 그럼 이거 내적, 선분끼리 내적하면 얼마 나와요? 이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오 나와요? 그게 요거의 크기니까 루트 십, 루트 오, 사인 세타. 그럼 이루고 있는 각도 사인 세타 값 구할 수 있습니까? 얼마 나와요? 사십오 도 나오네요. 그렇게 뭘 계산해서도 어차피 똑같이 나왔겠냐. 이등변 삼각형 이루고 있었으니까. 됐어요? 음, 요렇게요. 자, 그 다음에 그 백사 번 봐봐요. 백사 번 보면은 뭐예요 이게? 아까 개념 때 설명했던 거요. 중심이 A 벡터의 성분을 이루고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 된다라는 뜻이겠지. 됐습니까? 괜찮아요? 이 번은 뭐예요? 백사 번 이 번이요. 백사 번 이 번은요? 이게 뭐예요? X벡터 빼기 A벡터의 내적이야. 근데 이게 똑같은 벡터를 내적한 거거든? 그럼 똑같은 벡터끼리 내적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요? 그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십육이라는 거지. 아, 그럼 크기의 값이 십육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뭐라는 거예요? 사라는 원이라는 거죠. 그럼 위에 거랑 결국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럼 백오 번 봐봐. 백오 번은 뭐예요? A점이랑 B점이 결국 뭘 이루고 있다는 거야? 지름의 양끝점을 이루고 있다는 거지. 그치? 백오 번이요.
그러니까 이게 지름의 양끝점이라는 거죠. 요렇게 A점이 삼 일이고요. 네, B점이 마이너스 일 일인데 이게 지름의 양끝점을 이루고 있었다라는 거지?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럼 뭐 여기, 여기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이게 지름의 길이가 되겠네요. 그럼 지름 곱하기 파이가 되겠네, 답이. 이거 얼마가요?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요. 루트에 십육, 어, 그냥 십육이네. 사네요, 얘는요. 그죠? 그럼 사 파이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지름의 양끝점을 이루고 있으니까 P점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두 벡터의 내적이 영이 되겠죠. 이렇게요. 그죠? 그럼 백육 번도 아까 다 설명했던 내용이에요. 이것도요. 그쵸? 그 다음에 백육 번에 이 번이 조금 독특한데요. 지금 이 번. 그러니까 이 번이요. 보면은 X벡터 내적 X벡터가 A벡터 내적 X벡터라고 나와 있죠. 내가 이걸 넘길게요. 이렇게요. 그럼 이게 영이 되죠. 그쵸? X벡터로 묶을게요. 이렇게 영이 됩니다. 이렇게 쓰면은 되겠지. 그치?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이거요? 이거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여기 영 벡터가 있었겠죠. 그쵸? 그러면은 원점과 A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이런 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원점을 이렇게 지나고 있었던 원이었던 거지. 이렇게. 됐습니까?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됐죠? 뭐 백칠 번. 야, 이거 뭐 이거 뭐 다 했던 얘기고요. 백팔 번은 뭐 하면 되겠어요? 백팔 번은요? 그럼 백팔 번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봐봐. A점이 사 콤마 제, B점이 일 콤마 사, C점이 이 콤마 구예요. 에이피 벡터, 비피 벡터, 씨피 벡터 크기가 오가 된답니다. 그럼 내가 P점을 X랑 Y라고 이렇게 잡게 되면요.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얘기랑 똑같죠. 그쵸? 이거, 이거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얘는요? 그냥 계산하세요, 얘. 어, 에이피 벡터가 이렇게 되는 거 보입니까? 뭐 오피 벡터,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 오씨 벡터, 위치 벡터 다 정의하게 되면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사랑 와이 마이너스 영이 될 거고요. 비피 벡터가 어떻게 나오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와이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 씨피 벡터가 얼마 나오죠? 엑스 마이너스 이에 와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옵니까? 그럼 이거 빼주고 더하면 되지, 성분끼리. 그치? 그럼 여기에서 이거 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삼 나옵니까? 그럼 이거 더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사가 나와요? 아닌데? 사 나오지? 사에서 이거 더했으니까 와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럼 이게 합벡터가 이렇게 되는 크기가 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뭐야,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그 문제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그 이거는 무슨 원이 되겠어요? 중심이 오 콤마 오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오가 되는 원의 방정식이 되겠지. 얘는 그러면은 X축, Y축 이렇게 그렸을 때요. 일사분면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있는 이런 원이 되겠네요. 그럼 그 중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요? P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원점으로부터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나가고 요 길이가 오가 될 거고요. 요 길이가 얼마 돼요? 오 루트 이가 됩니까? 최대값은 오 루트 이 더하기 오가 되겠네요. 됐어요? 백구 번도 다 똑같은 얘기예요. 저번 시간 아까 얘기했던 얘기랑. 여기까지가 학교 시험 범위까지 그럼 다 끝난 겁니다. 교과서 문제까지 다 풀었어요. 그럼 이제 시험 직전 날 올림포스 정리하고 하면은 끝. 됐죠? 오케이. 이 책은 버리시면 안 돼요. 시험 전날에도 갖고 와야 돼. 왜냐면 뒷부분에 올림포스 책을 그대로 담아놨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